안녕하세요 원장님. 제가 코필러를 맞아볼 생각인데 눈썹뼈가 발달을 별로 안 한 타입이라 이마로 이어지는 라인이 너무 부자연스러울 것 같아요. 그 부분을 필러나 지방이식을 통해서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T존이라고 하죠. T존. 그러니까 T존 성형을 필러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지방으로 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이제 제가 왜 필러나 지방을 거기다가 안 하냐라고 물어보시면 뭐 필러나 지방 해도 비슷한 느낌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. 근데 필러나 지방은요, 일단 필러는 빠지고요, 지방도 흡수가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요상한 모양으로 남는 경우들이 있어요. 지금 다음 주에 수술해야 되는 환자도 미간에다가 그 지금 말씀하신 그 라인에다가 필러를 맞았는데 그 필러가 녹지도 않고 옆으로 가서 이렇게 새끼손톱만하게 볼록하게 혹처럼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코 수술하면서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어떻게든 긁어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이 생겨서 이게 그렇게 막 이걸로 다 해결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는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테스트 삼아 맞아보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면 조금은 여유 갖고 수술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자연스러운 라인 만들 수 있죠. 근데 그게 전혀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. 근데 그런 단점들이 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질문을 하고 답을 얻을 때 또는 인터넷 글을 보면서 궁금한 걸 해결할 때 정답을 찾으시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단답식 답을 찾으시는 거잖아요. 그럼 T존 수술하고 싶어. 뭐 해야 돼? 나 눈이 작어. 뭐 해야 돼? 얼굴이 커. 뭐 해야 돼? 이런 식으로 질문을 찾게 되잖아요. 근데 그러면 엉뚱한 내 상황하고는 다른 이런 처방과 진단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기침을 해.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요? 여러분 기침하면 어떻게 해요? 약국 가서 기침약 사 먹죠. 그게 가장 일반적이잖아요. 근데 기침의 원인이 의사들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post nasal drip이라고 해서 콧물이 뒤로 넘어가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식도 역류가 있어서 기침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알러지 때문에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기관지염이나 기관지 알러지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. 천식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. 또는 폐렴인 경우도 있고 폐암인 경우도 있고 폐결핵인 경우도 있어요. 지금 제가 그냥 뭐 잘 내과 의사도 아닌 제가 옛날에 배운 걸로 그냥 대충 읊어도 8가지거든요. 근데 그 8가지의 치료 방법은 다 달라요.
근데 단순히 기침 나요 라고 여러분들이 인터넷 검색하고 나는 이거 같아 라고 생각하고서 그걸 치료 방법을 찾고 다니는 게 얼마나 위험하고 무모하냐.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그런 장단점들을 이제 고려하고 나한테 제일 좋은 게 뭘까에 대해서 가이딩을 해줘야 되는 게 전문가의 몫인데, 전문가는 불신하고 인터넷은 맹신하는 그런 사회가 된 것 같다는 느낌을 조금 받고 있어요. 참고하시기 바래요.